마태복음 805절 말씀입니다. 그 형상은 지금 천사가 돌을 굴리고서 돌 위에 앉아 있어요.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재밌는데 그 형상은 뭐예요? 형상, 외모. 외모는 번개 같았으며, 천사에 대한 우리는 궁금한 천사가 남자가 여자일까? 천사는 몇 가지일까요? 천사는 약간 남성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사람처럼 이렇게 탁 모습을 하고 이렇게 보일까요? 아니에요. 천사는요, 천사는 모습이 번개, 번개. 번개. 번개불 피면 어떻게 번개불이 이렇게 약간 푸른빛 나면서 뭐예요? 번개가 정확히, 전국에 정확히 그 외관이 있습니다. 번개가 정확히 볼 수 있는 번개를요. 번개는요, 봐서는 이렇게 정확진 않아요. 약간 애매해요, 우리가 볼 때는요. 분명히 외관이 있는데 애매한 외관이에요. 근데 번개 같아요. 저도 천사를 한번 몇 번 꿈에 봤습니다. 근데 저도 놀랐어요. 저는 꿈에 천사를 봤는데 이 번개 같다는 말을 처음 깨달았어요. 천사가 뭐 번개예요. 천사점은 번개, 번개. 번개라는 말이 가장 정확한 표현이에요. 천사에 대한 표현이. 물론 꿈에 본 게 진짜냐 뭐 알 수 없지만 제가 몇 번 봤는데 번개처럼 보여요, 꿈에. 천사가 이제 나타나서 많이 도와주죠. 예, 도와주는데 아우, 저도 놀랐어요. 천사의 모습을 보고. 진짜 우리 번개불 칠 때 그 번개 같은 번개 모습, 번개. 그러면 천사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사람 형태예요, 형태는. 근데 번개 같아요. 그 밖에는 표현할 수 없어요. 그 밖에는. 그래서 번개 같았으며 그 옷은, 근데 천사도 옷이 있어요. 옷이. 옷이 있는데 그 천사의 본 모습은 번개 같고요. 옷이 있는데 옷은 눈처럼 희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옷이 있죠. 예수님도 아주 흰 끌리는 옷을 입고 있죠. 예수님도 물론 우리가 볼 때 영적인 모습이에요. 모습입니다. 똑같이 천사도요, 옷이 흰 옷입니다. 흰 옷이에요. 그래서 그 천사의 몸은 번개 같고 옷은 흰색이에요. 그럼 진짜 이렇게 흰색이냐? 아니, 그 흰색은 이런 흰색이 아니에요. 아니고 광채, 광채. 그러니까 예수님의 옷이 막 이렇게 막 실크로 돼가지고 하얗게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옷은요 거의 광채 가까운 흰색이에요. 좀 달라요. 같은 흰색인데 또 다른 흰색이에요. 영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천사도 마찬가지로 있잖아요. 천사가 옷이 이렇게 흰색이에요. 근데 광채 가까운 흰색이에요. 우리가 눈부시다 하잖아요. 이렇게 밝은색, 막 밝음의 정수리 흰색이고요. 또 그 몸도 번개 같고. 보통 하나님께서 임재할 때 뭡니까? 번개, 천둥이 치고 번개가 나타났고 흰 구름, 보통 구약에 있지 않습니까? 좀 비슷한 모습이에요. 뭐냐면요, 하나님은 우리 볼 수 없죠. 영이시니까. 하지만 우리 어떻게 느껴지느냐? 이렇게 아주 밝은 광채 그리고 번개 같은 그런 모습으로 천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들이 본 천사의 모습은 정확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천사가 진짜냐? 아니면 천사가 진짜냐? 그럴까요? 이렇게 마리아, 천사 진짜 봤어? 봤어. 어떻게 했는데? 눈은 까맣고 말이야. 아, 코는 어떡하고? 아, 입술은 아주 앵두 같고 머리가 얼마나 까만지 몰라. 그리고 말이야, 천사가 어우, 몸매가 끝내주더라. 남자가 아주 갑바 입고 말이야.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천사 봤냐? 봤어. 어떻게 했냐? 번개 같아. 어? 번개 어떻게 번개 어떤 거야? 하고 몇 명이 온 거야. 근데 이건 뭐예요? 가장 정확히 봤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 본 천사의 모습이 정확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뭐든지 코끼리 봤냐? 코끼리 생겼냐? 코끼리가 말이야, 야, 이빨이 이렇게 말이야. 뭐 틀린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다 증명될 거 아닙니까? 봤다라는데 코끼리 말이야, 오우, 막 코가 이만해. 그런 게 다 있어? 그래. 그런 거예요. 사자, 호랑이 말이야. 호랑이가 밤에 눈이 막 부리부리해. 막 빛이 막 나고. 그게 맞잖아요. 근데 밤에 호랑이가 막 깜깜하고 말이야. 눈도 없고. 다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이들이 본 천사의 모습은 정확한데 진짜 천사가 왔다는 겁니다. 이건 중요해요. 영계도 증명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합니다. 아, 영계는 증명이 안 돼. 아니, 영계가 증명이 됩니다. 왜? 저도 똑같이 봤습니다. <laughs> 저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지옥을 왔다 갔다 하죠. 그런데 어떻게 증명하느냐, 가짜 진짜를. 여러분, 천국지옥을 이 성경과 똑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 성경과 똑같이 보는 게 진짜가 되는 거예요. 왜? 성경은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보는 그 모습들은요, 성경과 똑같아야 됩니다. 이것은 진리 중에 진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봤다 할 때, 저도 봤냐? 봤어. 저는 신발 샌들 끝내주더라. 뭐 틀린 거 아닙니까? 그건 틀린 거예요. 이게 되시죠? 천사를 봤는데, 천사 애기 같아. 애기. 아, 애기 천사가 있어. 여러분, 성경에 애기 천사가 있습니까? 가짜, 가짜. 아시겠죠? 진짜 가짜를 어떻게 이해되느냐? 봤다는데 그것이 성경과 똑같으면 진짜가 되는 거예요. 본 게. 아니면 가짜인 거예요.
천사가 아, 되게 섹시해. 아, 그냥 막 섹시해. 여자인데. 그럼 천사가 여자 있습니까? 없어요. 잘못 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우리 어떤 걸 봤다 할 때요, 지금처럼 진짜를 봐야 되는데 진짜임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네, 이건 천사의 모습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우리는요, 내가 때로는 뭐 열리는 환상을 보았느니, 어서 환상을 보았느니, 내가 어떤 음성을 들었느니, 내가 어떤 뭐 감동받느니 할 때 뭐예요? 성경과 동일해야 됩니다. 성경과. 여러분, 성경에서 성경 66권에 없는 내용은 우리는 무조건요, 일단은 그것을 뭐예요? 배격해야 되고요, 배제해야 됩니다. 성경에 없는 내용, 성경에 한 번도 넣어두지 않는 부분들을 우리는 배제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영적인 영계를 지금 보는 건데, 쉽게 말하면 천사를 봤다. 그러면 그것이 진짜냐 문제에서 지금 천사의 모습이 이렇다라고 지금 다시 증명하는데, 그것이 성경과 일치하기 때문에 뭐예요? 오케이 해야 되는 거예요. 막 그때 봤을 때 조금이라도 틀리면 가짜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이 영계적인 일을 많이 하죠. 뭐 천국 갔다 왔다, 예수를 만나보고 왔다, 예수를 만났다, 예수를 말씀했다, 맞아. 진짜입니까? 가짜예요. 대부분. 왜 가짜냐? 성경과 일치가 안 돼요. 이런 거예요. 성경은요, 지도책이고요. 내비게이션, 뭐 내비게이션은 그런 음성이에요. 환상이에요. 내비게이션은. 근데 내비게이션이요, 지도책이 없는 얘기 말해줍니까? 없는 얘기? 내비게이션이 우측 100m 전방 우측으로 돌아가십시오. 앞에는 화력발전소가 있습니다. 근데 지도책이 없어. 그 뭐예요? 내비가 틀린 내비가 되는 거예요. 틀린 내비가. 다시 말하면 그렇게 말하는 선지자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알겠죠? 모든 예언과 모든 통변과 그리고 모든 영멸과 그리고 모든 말씀과 모든 뭐예요? 성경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성경 안에. 이 성경 지도책이에요. 내비게이션은요, 성경에 있는 내용을 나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내비에는요, 전 세계가 다 있어요. 지도책가 다 있어요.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러면 내가 지금 대구에 있어요. 그러면 대구에 있는 부분을 말해주는 게 내비레디요. 성경은요, 모든 인류의 역사와 모든 게 다 성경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그 중에서 내가 지금 어디쯤 있어요. 그러면 나한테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나한테 해당 부분들을. 그게 내비거든요. 근데 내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도 준수해야 되고 산상수훈도 준수해야지만 뭐예요? 성의 음성에 순종하는 겁니다. 왜? 성의 음성이 내비이기 때문에요. 없으면 여러분 지도책 갖고 한번 가보세요. 찾을 수 있나? 찾을 수 있어요? 지도책 가지고? 못 찾아요. 여러분 못 찾습니다. 옛날에 지도책 갖고 다녔죠. 옛날에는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제가 이제 운전을 한 게 지금 30년, 제가 29부터 26때부터 운전했는데요.
그 엑셀을 걸었는데 그때는요 내비가 없었어요. 그때는 뭐였냐면요, 제 지도책을 항상 차에 갖고 있었어요. 지도책을요. 그래서 서울교통지도, 전국 교통지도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책을 제가 차에 갖고 다니고 뭐예요? 그 책을 보고 항상 내가 따라갔습니다. 찾아갔습니다. 어디 내가 찾아갈 때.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러다가 이제 그리고 한 몇 년 뒤에 내비게이션이 나왔어요. 왜? GPS가 시작되기 때문에. GPS가 알려지지 않았죠. 이 GPS가 된지요, 3년이 아직 안 되면 3년이 안 돼요. 된지가요. 뭐예요? 이 GPS가 되는 GPS 뭐예요? 이게 성의 감동이에요. GPS가. 성의 감동이 뭐예요? 정확히 와야지 뭐예요? 나한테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의 음성은요, 내가 청구할 수 있는데 꼭 필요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왜? 내가 어딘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이 성경 말씀과 그리고 이 하나님의 어떤 영적 은혜의 세계가요, 같이 매치가 돼야지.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항상 동반돼야 됩니다. 기도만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말씀을 빼버리면 뭐예요? 계속 뭐 그거 하는 거예요. 뭐예요? 이단 삽이 되는 거예요. 항상 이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반대로요. 지도만 계속 보면은요, 뭐예요? 못 찾아가 집을. 알아도 못 찾아가요. 헷갈려요. 여러분, 성경 가지고 헷갈리죠? 헷갈립니까? 결정할 때. 근데 이 성경이라는 지도책과 성경이라는 내비게이션을 같이 뭐예요? 함께 이렇게 딱 해가지고요, 정확히 집을 찾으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하고 말이 나오는 거예요. 뭐예요? 드디어 결론에 도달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말씀을 볼 때, 현상을 볼 때, 천사가 봤어. 천사야. 하고 말하면서 뭐예요? 성령이 떠올라집니다. 생겼다는 게. 이거 내용들은 많이 나왔다는 데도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성령을 이해하실 때, 그리고 증명할 때 뭐예요? 예수님 무덤 굴렸어. 근데 누가 굴렸느냐? 도둑들이 했느냐? 아니야. 얼마나 후회했냐? 아니야. 누가 했어? 천사가 했어. 내가 봤거든, 천사를. 그때 원래 이렇게 생겼어. 하고 뭐예요? 자신 있게 증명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